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은 현저하게 다르게 하라 시리즈 세 번째로 광야의 속성과 광야 탈출이라고 하는 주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구출받아 광야를 거쳐 가나안으로 들어갈 약속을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 모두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멸망당하고 말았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광야의 여정이라고 말합니다. 가나안 땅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가는 길에 반드시 거쳐야 할 장소입니다. 여기에서 영적으로 애굽은 육과 세상을 말하고 광야는 혼과 교회를 말하고 가나안은 영과 킹덤, 곧 하나님의 나라를 상징합니다. 광야는 믿음과 순종을 테스트하고 단련하는 장소입니다. 그러므로 광야는 반드시 거쳐가야 할 곳이지만 오래 머물 곳도 아니요 목적지도 아닙니다. 광야는 히브리어로는 믿어봐라고 하는데 말하다, to speak의 의미가 있습니다. 이는 광야는 내가 말하는 장소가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장소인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광야는 내 뜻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듣는 장소입니다. 광야는 환경이 거칠고 척박하고 내 생각과 내 뜻에 맞지 않는 곳입니다. 내 의지와 고집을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가를 듣는 곳이라는 것을 알아야 비로소 불평과 원망이 멈추게 됩니다. 내 뜻대로 내 의지대로 하던 바쁘고 분주한 세상 속에서 듣지 못하였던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는 곳이 이 광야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힘들고 어려울수록 나의 주장과 나의 생각을 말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가를 들을 수 있을 때 우리가 그렇게 힘들어하는 이 광야를 빨리 탈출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광야의 고난 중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기 원하시며 무엇을 가르치기를 원하시고 무엇을 시험하시기 원하는지를 바로 알 때 이 광야의 시험을 통과할 수 있는 것입니다. 광야는 뒤를 돌아다 보고 후회하는 장소가 아닙니다. 광야는 현실의 어려움을 원망하는 장소가 아닙니다. 광야는 미래의 어려움을 보고 낙심하는 장소도 아닙니다. 광야는 고난 중에 믿음이 정금같이 단련되는 시련의 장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광야는 앞을 보고 전진해 나아가야 하는 장소이지 머물 곳이 못 됩니다. 믿음의 첫 단계는 떠나는 것이요, 그 다음에는 뒤를 돌아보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과거를 돌아볼 필요가 있다면 그것은 지금 어려움을 당할 때 과거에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그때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서 오늘 현재의 어려움 속에서도 구원해 주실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입니다. 현재의 어려움 때문에 떠나왔던 자리로 돌아가고자 하는 자들은 약속의 땅을 향하여 나아갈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지나온 과거에 대한 부정적인 기억은 치료되어야 할 뿐만 아니라 긍정적인 기억도 반복해서 그때를 사모하는 것은 도움이 되지 못하고 뒤를 돌아보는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참으로 광야는 메마르고 거친 장소입니다. 때로는 물도 없고 먹을 것도 없는 기갈과 기근의 장소를 의미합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있어서 그곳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의 가장 원초적인 시험의 장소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신앙생활에 있어서의 광야, 광야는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에게 의도를 가지시고 그치게 하시는 믿음의 실현의 장소입니다. 왜냐하면 광야는 인간의 육체적, 정신적인 기갈과 기근을 통해서 영혼의 목마름과 하나님께 대한 갈망을 창조하는 장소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다윗은 아둘람굴, 십광야, 엔게디, 황무지 등을 헤매면서 애타게 하나님을 갈망하고 그를 사모하게 되었습니다. 그를 잡아 죽이려고 사울의 군사 삼천 명이 그를 찾아 돌아다닐 때 그는 시편 육십삼 편 일 절에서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곤핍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라고 부르짖었습니다. 수년 전에 이스라엘을 방문하면서 사해 쪽으로 내려가면서 그 엔게디 그 광야를 본 지가, 본 적이 있습니다. 저는 처음에는 그냥 사막이다, 황무지다 그러니까 평평한 줄 알았어요. 그런데 높은 산들이 있고 그 동굴들도 물도 많았겠지요. 그런데 나무도 없고 풀도 없는 그야말로 황무지였던 것을 생각해 봅니다. 광야는 하나님께 대한 절대적인 신뢰와 하나님 말씀에 대한 무조건적인 순종과 자아가 굴복되어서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는 무한한 겸손을 배우게 해서 결국은 축복을 받게 하려는 목적을 가진 하나님의 신학교입니다. 고난을 통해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고 순종하게 하기 위한 목적의 광야에서 불평하고 원망하면 시험을 통과하지 못할 뿐 아니라 계속해서 실패하면 결국 약속의 땅에 이르지 못합니다. 학생들이 실력이 향상이 되고 좋은 학교에 진학하려고 하면 시험을 치릅니다. 어떤 때는 시험 문제를 풀지 못해서 전전긍긍하고 힘들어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자신의 유익을 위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어려움과 역경 중에 있을 때라도 하나님께서 그 사실을 알고 계실 뿐만 아니라 나를 도와주실 능력이 있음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는 광야의 어려움 중에서 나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기 위해서 주님을 바라보고 그를 찬미해야 합니다. 믿음의 광야에서 이해하지 못하는 일들이 닥쳐올 때 우리는 우리의 뜻을 꺾게 하시고 주님의 뜻에 순종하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을 믿어야 합니다. 이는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그만을 순종하며 살게 하려는 하나님의 계획인 것입니다. 말을 훈련시킬 때 어릴 때부터 말뚝에 매어 두어야 길이 든다고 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광야는 주님으로만 만족하는 함을 배우는 훈련의 장소입니다. 광야의 여정은 또한 인내를 기르는 과정입니다. 인내는 어떤 목표를 위해서 끝까지 충성하는 것입니다. 신실함과 충성됨을 의미합니다. 결국 인내하는 자는 신실한 자요 충성된 자인 것입니다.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한 말씀처럼 우리에게 어떤 일을 맡기기 전에 그 충성을 시험하는 장소가 광야임을 알 때 우리에게 광야는 결코 쉽지는 않지만 미래 축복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장소가 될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에 생각컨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라고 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광야의 어려움 속에서 내 마음을 어떻게 지키고 어떻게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가에 성패가 달려 있습니다.
그러므로 광야는 불평하고 원망할 장소가 아니라 믿음으로 인내하고 찬미해야 할 장소임을 알 때 비로소 이 광야를 탈출할 수 있음을 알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축복이 하늘 저 높은 데 있는 것 같고 현실은 저 산 골짜기와 같이 그 간격이 엄청나게 벌어져서 기도해도 감당하기가 힘든다고 할 때 위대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약속을 성취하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다윗처럼 승리할 수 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믿음의 여정에서 두 마음을 품어 힘들었던 광야를 탈출하여서 우리 영혼의 참된 생명과 평안에 가나안에 이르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